안녕하세요, dogtessori입니다. 오늘은 제가 채널을 만들고 나서 첫 번째 영상이라 가장 중요한 주제인 강아지들의 짖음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강아지들이 짖는 다양한 원인들 중에 특히 삶의 질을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요소인 외부 자극에 대한 짖음부터 먼저 다뤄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외부 자극이라는 건 실내에서 마주칠 수 있는 외부 소음들, 그러니까 초인종 소리나 노크소리, 아니면 택배 놓는 소리, 그리고 낯선 사람의 인기척 등이 포함될 수 있고요. 그리고 산책을 나가서 마주칠 수 있는 낯선 사람, 다른 강아지, 뭐 어린아이나 야생동물, 이런 모든 것들을 포함하여 칭하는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강아지들은 대체 왜 이런 자극들에 짖는 것일까요? 영역을 지키기 위해서? 본능이라서? 조금 더 근본적으로 접근을 해보자면 마음속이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런 다양한 자극들이 자신의 안전을 위협한다 혹은 위협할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짖을 때마다 안 돼! 짖지 마! 혹은 산책을 나가서 하면 안 되는 행동을 했을 때 줄을 끌어당기면서 안 된다고 혼이 많이 났던 강아지들의 경우에는 이런 불안감이 훨씬 더 클 수밖에 없을 거고요. 이런 경험들이 차곡차곡 누적이 되면 어느 순간 이 마음속에 있는 감정이 빵 하고 터져서 겉으로 어쩔 수 없이 드러나는 표현이 짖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강아지들이 짖고 싶어서 일부러 짖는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튀어나오는 개념이라는 거죠. 우리 사람들도 화가 나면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나도 모르게 언성은 막 높아지고 말, 말의 속도도 빨라지고 그리고 표정 관리도 안 되곤 하잖아요. 그런데 누군가 그걸 억지로 못하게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안 그래도 화가 나 있는 상태인데 얼마나 더 스트레스를 어마어마하게 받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강아지들이 안 그래도 사람들과 함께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적응을 하고 있는데 이런 아이들에게 억지로 못 짖게 하는 방법보다는 마음에 있는 불안감을 천천히 낮춰줄 수 있는 바람직하고 안전한 교육 방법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한테 짖거나 다른 강아지한테 달려들거나 혹은 어린아이한테 너무 공격적이고 흥분을 한다거나 이런 겉으로 드러나는 표현 양상이 다르다고 하더라도 자극 타겟을 적용하는 방법 자체는 모두 동일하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집중해서 한번 봐보세요. 저희 강아지 재롱이랑 함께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때 준비물은 기호성이 좋은 조그맣게 자른 treat과 그리고 간식을 담은 treat bag입니다. Treat bag은 어, 불시에 항상 바로 간식을 꺼내줄 수 있도록 내 몸에 착용을 하고 있으시는 게 좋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방금 보여드린 교육은 자극 타겟이라고 부르는데요. 방법은 자극이 발생하는 소리의 첫 시점에 맞춰서 옳지라는 음성 사인을 보내고 가방에서 곧바로 작게 잘랐던 간식을 꺼내서 강아지한테 하나 주는 건데요. 야옹 이렇게 소리가 난다고 했을 때 야옹 이 소리가 끝나고 나서 옳지 사인을 보내는 게 아니라 야 소리가 나오, 나왔을 때 곧바로 칭찬 사인을 하고 타겟을 잡아주는 겁니다. 연습을 시작하는 초반에는 강아지가 긴장감이 높고 학습을 해본 적이 이전에 없기 때문에, 어, 조금 진행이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첫 번째 시점에 옳지라는 사인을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점 주의하시면서 진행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소리가 들리자마자 강아지가 그와 동시에 짖기 때문에 여기에 칭찬을 하면 강아지가 짖어서 칭찬받았다고 오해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때 강아지가 나의 칭찬 사인을 들었고 내가 준 간식도 받아 먹었다면 칭찬이 유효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괜찮고요. 칭찬이 반복해서 진행될수록 강아지는 짖어서 칭찬받았다가 아니라 저 소리에 대한 칭찬으로 정확하게 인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소리가 들리면 자동 반사적으로 그 자극이 아닌 보호자에게 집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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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행이 될수록 점점 자극이 아닌 칭찬에 집중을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자극 타겟이 학습으로 연결이 될 수 있으니까요. 꾸준히 한번 진행해 보세요. 칭찬을 해도 전혀 듣지도 않고 간식도 먹지 못하는 강아지들도 있을 텐데요. 이런 경우에 단순히 우리 강아지는 칭찬이 안 통하나 봐 라고 결론을 내리시지 말고, 아, 우리 아이가 이런 상황에서 간식을 먹지도 못할 만큼 마음의 여유가 전혀 없고 너무나 불안정하구나 라고 상황의 어떤 심각성을 먼저 느껴보실 필요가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계속 자극을 노출시켜서 언젠가는 적응을 하겠지? 라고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그것보다 훨씬 더 낮은 자극을 찾아서 강아지가 이겨낼 수 있는 경험을 충분히 쌓아준 이후에 그 다음에 아까 못했던 그 자극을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낯선 사람에 대해서 소개를 한다라고 했을 때 가까이에서 지나가는 낯선 사람이나 내 눈을 쳐다보고 다가오고 빠르게 움직이고 이런 사람보다는 멀리서 그냥 쓱 지나가는 거, 요런 자극들이 난이도가 훨씬 더 낮은 자극이 될 테니까요. 아니면 자극 타겟이 사실은 응용교육에 속하는 부분이라 밑에서부터 기초교육부터 탄탄하게 쌓아 올리는 게 가장 좋은 베스트의 방법이기는 한데, 기초교육은 사실 내용이 어렵고 설명하려면 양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다음번에 다른 영상에서 제가 한번 자세히 다시 다뤄보도록 하고요. 칭찬을 하지 못하고 타이밍을 놓치고 강아지가 짖어버렸을 때는 어, 그 짖음을 중단시키기 위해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내버려 둔다는 건 강아지를 쳐다보거나 그쪽으로 다가가거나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리기 위해서 뭔가 짖음을 중단시키기 위해 하는 모든 반응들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뜻이에요. 그동안 내가 얼마나 강아지를 못 짖게 했었는지에 비례해서 억눌려 있었던 감정들이 폭발을 해서 심하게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가만히 놔둔다는 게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아요. 나의 일상도 방해를 당할 거고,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양해도 구해 놓으셔야 할 거고요. 그래도 내가 칭찬을 해줄 수 있는 상황에 최대한 집중을 해서 꾸준하게 시간을 두고 진행을 하다 보면 결국에는 자연스럽게 천천히 불안감이 다운이 되기 때문에 그에 비례해서 짖음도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평생을 강아지를 쫓아다니면서 매번 칭찬을 해주어야 하는 게 아니고 어, 어느 정도 학습이 누적이 되면은요, 나중에는 내가 칭찬을 조금만 해주어도 혹은 완전히 생략을 해도 강아지가 스스로 이겨내는 시점까지 도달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노력해보세요. 정말 좋은 결과가 반드시 찾아올 겁니다. 우리 강아지는 칭찬으로는 안 돼. 얘는 좀 혼을 내줘야 말을 듣는다니까? 라고 우리 강아지들 탓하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우리 천사 같은 강아지들을 위한 딱 맞는 교육 방법을 찾지 못했어서 그런 것일 뿐이니까요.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보다 내일 더 행복한 반려생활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